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게시물을 작성을 해요. 자, 여기 지금 현재 우리가 지난번에 어디까지 구현했냐면 게시물 작성 페이지까지는 구현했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localhost 8039, 그 다음에 user article write. 뭐야? 페이지가 없나요? 있는데. 자, 한번 볼게요. User article, 아, R을 빼먹었네요. 자, 그러면 게시물 작성해서 제목과 내용, 그 다음에 작성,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받게끔 우리가 처리를 해놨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get 방식으로 처리를 해버리면, 자, 일단 F12 누르고 네트워크 보고 F4 누르면 지금 여러분들이 요청에 대해서 write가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현재 뭐라고 나와요? 야, 너가 이 폼에, 게시물 작성 폼에 대해서 get 방식으로 요청을 했다. 그 다음에 get 방식으로 요청한 결과를 우리는 지금 response 해가지고 요 결과를 뭐예요? 웹브라우저, 웹사이트에, 웹브라우저에다가 전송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여튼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제목 입력하고 내용 입력하고 이제 폼이 발송이 되진 않아요. 작성 눌러보면 get 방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입력한 데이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기록에 다 남습니다. 자, 보이죠? 근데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이라고 해봅시다. 회원가입. 자, 회원가입을 여러분들이 get 방식으로 데이터를 처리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 뒤에 여러분들이 중요한 계정 정보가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user, 뭐 멤버, 뭐 예를 들어서 join이라는 게 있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username이라고 이제 회원했을 때 뭐 user 1, 그 다음에 뭐 패스워드 하게 되면 이런 내용들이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보가 노출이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쓴다, 안 쓴다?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돼요. 폼 노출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 get 방식으로 가져오면 되고 폼 처리는 뭘로 처리해주면 되냐면 POST 방식으로 처리를 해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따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POST로 처리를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 여러분들이 POST로 넘겼을 때 write가 이렇게 날아가요, 그냥. 그러니까 뒤에 있는 민감한 정보들을 노출시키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POST get 방식에 비해 POST 방식이 좀 더 데이터를 많이 넣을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POST 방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POST 방식으로 처리를 할 거면 일단 POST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뭐라고 할 거냐면 요거를 URL이라고 안 쓰고, 자, 요거 있죠? 요거 지울게요.
여기다가는 RQ get method라고 쓸 거예요. 자, get method라고 있는데 얘가 뭐냐면 create 해가지고 자, REQ에서 return을 해야 되는 거죠. 자, return을 해야 되는 게 이 녀석의 이제 get method라는 건 뭐냐면 여기다가 REQ에 get method라는 게 있어요. 자, get method는 뭘 가져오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HTTP method가 있다고. 그러면 그 요청에 대한 그 method를 가져오는 거예요. Get이냐, get, 그 다음에 뭐 post, 뭐 put, 그 다음에 delete. 자, 요거를 가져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Get method를 통하면. 뭔 말인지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것도 하나 만들까요? Public string get URL path라고 해서 이거는 뭐 예전에 했던 건데 return해서 REQ에서 get request URL. 자, 이거 알려드렸죠? 뭐 여러분들이 localhost user article list 입력하면 user article list만 가져오는 녀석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RQ한테 미리 맡긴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RQ에서 get method 해가지고 case 해가지고 get이냐, get 방식이냐 이런 식으로 처리가 가능한 거죠. 그러면 get 방식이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get을 통해서 들어온 데이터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케이스에서 또 마찬가지로 뭐 POST냐. 그러면 POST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도 가능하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스위치문을 하나 더 쓸 거예요. 중첩 스위치문인데 RQ get URL path 요걸 쓰는 거예요. 이렇게 RQ get URL path에서 뭐 user article write. 근데 이 write라는 거는 어디에도 있어야 된다? 바로 POST에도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POST에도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 건데 왜 있어야 될까요? 그러면 이 폼을 우리가 뭘로 처리해 줄 거기 때문에 POST로 처리해 줄 거기 때문에. 근데 여기 show가 아니라 이제 do라고 써줘야죠. 보여주는 역할이니까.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보여주는 역할이고 이거는 데이터를 뭐 한다? 처리를 하는 역할을 이제 담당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써줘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두 가지 데이터를 받죠. 제목과 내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string subject rq get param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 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subject랑 컨텐츠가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subject 양쪽 공백 제거한 다음에 is empty, 비어있냐. 자, 비어있지 않기 때문에 RQ에서 제가 일단 append body 쓸게요. 아, append body가 아니라 뭐 쓰죠? Write line에? Write가 아니라 뭘로 썼죠? 프린트, 프린트. 그 다음에 그러면 또 이런 생각하겠죠. 선생님, 우리가 이미 자바스크립트 이용해서 이제 앞에서 유효성 검사를 해놨는데 back단에서 또 해줄 필요가 있나요? 네, 이중으로 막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return하면 당연히 이제 제목 입력해달라 하면서 이제 return해서 이제 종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살아왔다는 거는 제대로 입력이 됐기 때문에 RQ에서 제가 프린트해서 뭐라고 쓸 거냐면 div 이렇게 쓰죠. Subject가 뭐가 들어왔는지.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컨텐츠 써서 자, 이렇게 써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써주고 지금 이제 몇 번 글이 뭐 입력되었다 뭐 그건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만 subject랑 컨텐츠 이런 식으로 써서 화면에 보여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OST로 처리할 거면 아까 예전에 우리 여기다가 요거 추가했었죠. doPost. 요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요거 없으면 POST로 처리가 안 돼요. 그 다음에 write로 갔을 때도 여기 보면 여기 이제 폼이 요렇게만 돼 있잖아요. 자, 저는 여기다 뭘 추가할 거냐면 자, method 한 다음에 POST라 쓸 거예요. POST는 소문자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우리가 원래 method 생략했죠? 자, method를 생략해도 기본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나오냐면 get 방식으로 나옵니다. Get 방, 그러니까 폼을 생략하면 기본이 get 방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POST로 처리해줘야지만 뭐가 된다? 제목과 내용을 정확하게 입력받을 수가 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요거 지우고.
자, write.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입력 안 하고 작성하려면 뭐라고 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아무거나 입력해 볼게요. 당연히 내용 입력하려면 뭐라고 하고. 자, 입력하면 자, 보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F12 딱 누르죠? F12 누르고 F4 눌러보면 이게 뭘로 들어와 있냐면 POST 방식으로 들어와 있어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POST로 지금 데이터가 처리가 되는 거고 get과 POST의 차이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까 입력했을 때 요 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여기다가 get 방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 뒤에 있는 데이터가 다 노출이 돼요. 근데 POST 같은 경우는 이 노출되는 데이터를 다 암호화 처리해가지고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나온다? 깔끔하게 user article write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코드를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제 우리가 결국에는 폼을 보여줄 때 폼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폼을 처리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보여줄 때는 쇼를 이용해가지고 보여주고 그 다음에 처리할 때는 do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case POST라는 거는 POST 방식으로 데이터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POST 방식, 아니 대신 POST 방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HTML상에서 method POST라 쓴 것도 그런 이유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POST 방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 그냥 그거 외우시면 돼요. 이거는 외워야 되는 거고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처리할 때 무조건 뭘로 처리한다? POST 방식으로 처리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한번 엽시다. 됐습니다.